Edifier 엠알 파이브 이 점 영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 Bluetooth V 육 점 영 LDAC 고해상도 무선 스피커 세 방향 액티브 크로스오버 백십 와트 RMS 이십이만 육천칠백사십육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difier 엠알 파이브 이 점 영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 Bluetooth V 육 점 영 LDAC 고해상도 무선 스피커 세 방향 액티브 크로스오버 백십 와트 RMS 이십이만 육천칠백사십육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difier 엠알 파이브 이 점 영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 Bluetooth V 육 점 영 LDAC 고해상도 무선 스피커 세 방향 액티브 크로스오버 백십 와트 RMS 이십이만 육천칠백사십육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difier 엠알 파이브 이 점 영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 Bluetooth V 육 점 영 LDAC 고해상도 무선 스피커 세 방향 액티브 크로스오버 백십 와트 RMS 이십이만 육천칠백사십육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difier 엠알 파이브 이 점 영 모니터 스피커 시스템 Bluetooth V 육 점 영 LDAC 고해상도 무선 스피커 세 방향 액티브 크로스오버 백십 와트 RMS 이십이만 육천칠백사십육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